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보은 대추 너무 달콤해. 저 세월은 하고 고장도 없네.
저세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네, 우리 또 박혜민 씨의 노래까지 함께 만나봤는데요. 어서 오시죠. 야, 우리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다현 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악 트롯 요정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어머, 아니 어쩜 인사도 이렇게 또 예쁘게 노래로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우리 다현 씨가 너무 소개를 예쁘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부담이 되는데 준비한 게 없는데 어떡하죠?
네. 어디 혜민 씨도 그러면은 약간의 그 뮤지컬 노래를 약간 섞어가지고 인사를 한번 좀. 자, 이제 그러면 저희가 노래도 부르고 뭐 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좀 대추를 맛볼 시간이 왔습니다. 앞에 이렇게 맛있는 우리 보은 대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하나씩 이제 살짝 먹어보면서 그 맛도 한번 보고 저희가 또 이야기를 계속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와.
너무 맛있다.
제가 먹어봐도 돼요?
예, 이제 그러면 두 분 한번 드셔보시죠. 다현 양부터 한번. 해.
먼저 먹어요.
너무 달죠. 예.
아니 어쩜 대추 깨무는 소리도 이렇게 예뻐요?
예쁘다. 소리도 예쁘고. 아, 그래요.
달아요.
너무 달죠. 달아 달아 아 대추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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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추 달아. 예. 아, 죄송합니다. 노래 가고 싶어가지고. 자, 우리 그럼 혜민 씨도 한번 드셔보시죠. 와.
사과 같아요. 정말 달아서 너무 달아가지고.
네. 이 대추가 진짜 이 맛도 맛이지만요, 건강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그 비타민 C가요, 진짜 귤에 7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귤 굉장히 상큼하잖아요.
귤?
그래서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는데 거기에 7배에 해당하는 그 비타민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딱 다현 양은 어렸을 때부터 대추를 먹어서 그런지 아, 너무 너무 예쁘게 잘 큰 것 같아요.
이거 대추가 피부에 좋다고 들었어요.
오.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서 대추를 엄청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보은 대추를. 그래서 엄청 오래 드셨는데, 그래서 아버지 10년 영상하고 지금하고 똑같으세요.
오,
네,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
예. 아니 저도 요거 방송하기 전에 예, 잠깐 우리 훈장님 뵀거든요.
많이 드세요, 여러분. <laughs> 많이 드세요, 여러분.
그런데 한 10여 년 전에 그 방송 촬영 갔을 때보다 더 젊어지신 건 맞아요. 그리고 대추를 보고도 안 먹으면은 늙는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추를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사셔서 드셔야 됩니다. 요거 대추를 딱 맛봤을 때 그 느낌을 잠깐의 어떤 그 노래로 한 소절 이렇게 좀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어떤 느낌이 딱 들었는지 우리 다현 양부터 가나요?
그러면 이 뭔가 먹으니까 진짜 최고의 맛이었기 때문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예.
보은 대추 너무 달콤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보은 대추 너무 달콤해.
아니 우리 다현 양은 어쩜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아니 우리 다현 양은 어쩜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이렇게 이쁠까요?
아니, 준비가 돼 있어요, 모든 게.
아, 예. 자, 혜민 씨가 조금 약간 부담 느끼시는 것 같은데.
자, 이제 그만 시키시면 좋겠어요.
예.
<laughs>
간단하게 뭐 지금이 대추 보은 대추
대추 주, 주,
보은 대추.
주, 주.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이렇게 좀 노래를 못하는데 노래가 하고 싶어가지고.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혜민 씨.
네.
예. 분이 나오시기 전에 제가 살짝 노래 한 소절 했는데 반응이 영 시원찮더라고. 예. 그런데 요게 이제 또 뮤지컬과 트로트의 장르가 다르다 보니까 노래 부를 때 뭐 발성이라든지 창법이 조금씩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조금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우리 다현 양 트로트 부를 때 좀 어떻게 불러야지 좀 맛깔나게 부를 수 있는지.
일단은 트로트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부르는 분들마다 조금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국악을 좀 넣어요. 제가 어렸을 때 국악을 했기 때문에 국악의 그런 애절한 감성을 이렇게 접목시키고, 그리고 보통 트로트는 또 간드러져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꺾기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밀면서 또 떠는 음도 많이 쓰고, 네, 강약 조절을 넣으면 좀 더 맛깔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어. 아, 그러면은 지금 말한 그 포인트를 살짝 담아가지고 한 소절 정도 이렇게 불러줄 수 있나요? 그러면은 저랑 혜민 씨가 한번 좀 따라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가 그 전에 고장난 벽시계를 했으니까 여기가 저 세월은 하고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하고 고장도 없네, 이렇게 고장에 약을 넣으시면 돼요.
예. 네.
강약 중에 약을.
예.
네.
와, 아니 14살인데 어떻게 이렇게 깊고 구수한 그런 트로트의 맛을 살 수 있을까? 예.
선배님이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면 혜민 씨 한번 <laughs> 저 세월 저는 안 할게요 그냥.
아니, 지금. 아니, 먼저 보여주셔야죠.
예. 제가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오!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오! 오!
이게 뭔 망신입니까? 예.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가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로요?
이렇게 조금 그 뭐지?
예.
레슨 이렇게, 레슨 이렇게.
예, 레슨요. 예. 예, 레슨요. 아, 그래요. 다현 양이 나중에 해주시면 좋을 텐데 하다가 화나가지고 갈 것 같아요, 다현 양은.
정말, 정말 다현 씨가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아까부터 너무 착.
그러니까요. 예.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 혜민 씨 한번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와.
제가 트로트를 진짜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요.
살짝 한 그래요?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그 맛을 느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럼 확실한 비교가 될 수 있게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예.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야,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야. 아,
와, 음색이 진짜 좋으시다.
나만 바보 된 느낌이네. 예. 아, 나는 괜히 했네.
아,
자, 그래요. 이제는 그러면은 우리 또 다현 양의 어떤 트로트 그 이제 창법에 대해서 살짝 강의를 들었다면은 거국의 태양 광활한 대지 우린 어디에 있나 잊어야 하나 잊을 수 있나 꿈에 그리던 고향 어머니 뭐 요 정도.
잊어야. 야, 근데 음정이 없는 듯한 느낌이 조금.
아, 그래요. 예. 자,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멋지셨어요.
예. 그래요. 저 이제 시간 관계상 우리 저 지금 이제 난리가 났어요. 하지 말라고 저보고 지금 막 계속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노래 준비해 주셨어요?
저는 모든 분들이 아시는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나훈아 선생님이 제 롤모델이세요.
네.
그래서 고장난 벽시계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요. 집에 벽시계가 고장이 나도 다현 양이 이 노래 불러주면은 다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예. 그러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살면서 우리들은
돌아도 보지 않느냐. 세월아 너는 어찌 네가 더 가더라. 나를 속인 사랑도 저만큼 버린 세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세월 보잘것없네. 모른 척하고 있느냐. 청춘아 너는 어찌 네가 더 가더라. 나를 버린 사랑도 어느새 흘러간 청춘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저 세월 보잘것없네.